아까 성화에서도 성모님이 구약 성경을 읽고 있었지만요, 성모님은 어려서부터 성경에서 많은 조상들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성조들이 아기를 낳지 못하다가 놀라운 방식으로 아기를 낳았다는 것을 성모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늦은 나이까지 사라가 아기를 낳지 못했죠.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결국은 아기를 낳습니다. 리브가도 마찬가지였고요. 라헬도 마찬가지였고 사무엘의 엄마인 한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아기를 낳지 못하다가 나중에 하느님의 은총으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처녀로서 낳은 것은 아닙니다. 부부 관계를 통해서 낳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도 그 전에 처녀가 아기를 낳은 적은 없었기 때문에 성모님의 질문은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식으로 제가 하느님의 아들을 낳을 거라는 것입니까? 그래서 성모님의 질문은 오히려 시편 백십구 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느님의 뜻을 알고파 하는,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고파 하는 그런 질문으로 봐야 합니다. 당신 규정의 길을 제게 깨우쳐 주소서. 당신의 기적들을 묵상하오리다. 주님, 당신 법령의 길을 저에게 가르쳐 주소서. 제가 이를 끝까지 따르오리다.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이제 설명을 듣고 나서 성모님은 즉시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응답을 한 겁니다. 마리아란 이 이름, 이제 그들의 언어로 얘기하면 미리암이죠. 미리암, 미리암이란 단어는 그 뜻은 탁월함입니다. 탁월함. 성모님의 탁월함은 전생애를 통해서 이루어진 바로 이 예라는 응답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응답이 그분의 한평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분의 그 이름답게, 탁월함이란 이름답게 그 믿음 속에서 표현되었다는 것이죠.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께서는 성모님께서 했던 이 응답, 이 예라는 응답은 온 인류를 대표해서 이루어진 응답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도 성모님처럼 순례여정 내내 이 예라는 응답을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모님의 이 예라는 응답이 이미 알고 있지만 좀 더 깊이 있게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도 이러한 응답을 살아가야 하니까요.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님 앞에 나타나서 잉태의 소식을 전달할 때 성모님은 잠자고 있지 않았습니다. 꿈속에서 이 사명을 받지 않았습니다. 천사가 은총을 가득히 받으니요 기뻐하여라 이렇게 인사했을 때 성모님이 몹시 당황했습니다. 천사의 인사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유인물을 보면 제가 곰곰이 생각하였다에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그리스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 단어는 계속적인 시제로 쓰여 있습니다. 우리, 우리말과 달리 그리스 말은 계속적인 행위는 계속적인 시제를 쓰고 있고요. 일회적인 행위는 또 다른 시제를 씁니다. 계속적인 시제에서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단어를 썼단 말은 성모님께서 천사의 인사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숙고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꿈속에서 이런 사명을 받았다면 이성을 사용해서 그렇게 숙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은 깨어있을 때 이러한 사명을 받았고 이 사명에 대해서 자신의 이성을 갖고 질문했고 자기 의지를 가져서 예라고 응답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이 한 말입니다. 마리아는 몸으로서보다 정신으로 먼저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였다. 성모님이 깨어있으면서 예라고 응답한 게 왜 이렇게 중요한가? 성모님은 단무지 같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단무지란 단순과 무식과 지랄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성모님이 아직은 어린 나이였겠지만요, 그 당시 보통 열네 살 때 이제 약혼을 합니다. 열네 살 정도의 나이라면 온전히 성숙했다고 할 수는 없어도 그렇다고 단무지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자신이 예라고 응답할 때 그 응답이 어떤 결과를 갖고 올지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는 나이라는 것이죠. 우선 인간으로서 하느님의 어머니가 된다는 이 사실, 이것만 생각해도 현기증으로 쓰러질 일입니다. 나아가서 처녀로서 배가 불러올 때 동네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특히 약혼자 요셉의 그러한 반응을 생각한다면 아찔할 느낌을 가질 겁니다. 혼전 임신에 대해서 비교적 관대해진 오늘날에도 결혼식에서 배부른 신부가 이제 등장하면 키득키득거리면서 예, 속도 위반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천 년 전 성적 풍속도가 참으로 엄격했던 그 시대, 처녀가 배가 불러올 때 그 배부른 사정을 아무리 설명한다고 해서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배가 불렀다는 말을 할 때 과연 몇 사람이나 그걸 믿어줄 수 있을까요? 나아가서 그 당시 약혼은 오늘날 우리의 약혼하고는 좀 다릅니다. 약혼하는 그 순간 아내와 남편으로 불립니다. 실제로 우리 성경을 복음서를 보아도 약혼 상태에 있던 요셉이 마리아의 남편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요셉의 아내고요. 만약에 약혼 상태에서 배우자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들은 가부처녀 호라비 총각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약혼하는 그 순간에 부부가 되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법적인 구속력은 이제 부부로서 구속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약혼 상태에서 아직은 결혼까지 안 한 상태이죠. 그런데 그 약혼녀가 배가 불러옵니다. 그러면 이것은 간음입니다. 법적으로요. 이미 부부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성모님께서 예라고 응답을 할 때 어떤 결과들이 자신에게 주어질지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깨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성모님께서 배가 부르면서 갖게 됐던 고통에 대해서, 심적인 아픔에 대해서 전혀 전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힌트는 주고 있습니다. 약혼자 요셉이 파혼을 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마리아의 그 배가 불러오는 사정을 전혀 몰랐던 요셉이 많이 괴로워하다가 조용히 파혼하기로 하죠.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롭고 또한 마리아에게 수치를 주고 싶지 않았으므로 조용히 그녀를 소박하기로 작정하였다.
피비씨 평화방송.